천천히 꾸준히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재범 핑크팬더. 정면 돌파는 전진하는 겁니다. 앞에 바위가 있어도 돌파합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 갑니다. 무척이나 멋지고 대단해 보입니다. 막상 우리 인생을 볼 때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멋진 것만이 성공의 지름길은 아닙니다. 다소 좀 비굴하게 실행할 때도 있습니다. 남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말이죠. 아니다 싶으면 포기하는 것도 좋습니다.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. 전진만이 갈 길은 절대로 아닙니다. 가끔 전진이 아닌 후진을 할 때도 있는 거죠. 어떻게 늘 전진만 할 수 있겠습니까? 자산시장도 보면 상승만 하지 않습니다. 십 년이 지난데도 제자리인 경우도 있어요. 상승이 아닌 하락을 할 때도 있습니다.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. 늘 상승만 하는 인생은 절대로 없습니다. 오히려 그런 인생은 더 위험합니다. 교만해지고 낭떠러지 앞에 있는 건지도 몰라요. 어떤 분이 정면 돌파는 안 하고 슬로우만 하고 스테디는 하지도 않고 하기 싫은 일을 하자니 싫고 포기하자니 자존심이 무너지는 것도 같다고 합니다. 제 생각에 자존심은 그런 식으로 무너지지 않아요. 기나긴 인생에 있어 이럴 때도 저럴 때도 있습니다. 포기할 때도 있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. 하기 싫은 일은 대체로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습니다. 그럼에도 슬로우 한다면 남들보다 느려도 하는 겁니다. 굼벵이는 한없이 느리고 움직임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나 다시 보면 굼벵이가 보이지 않습니다. 그토록 느리다고 생각하는 굼벵이도 시간이 지나면 놀라움을 선사하죠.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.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면 좀 어때요? 자신을 자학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천천히 꾸준히 월드에서는 다 괜찮아요. 하시면 됩니다. 시간이 걸렸지만 또다시 하면 됩니다. 포기했어도 그동안 경험은 쌓였으니 또 하면 좀 더 잘하겠죠. 천천히 꾸준히 월드에서 벗어나지 말고 하면 됩니다. 저도 가끔은 빨리 급하게 잘 되면 좋겠습니다만 인생이 꼭 그렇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당신도 그렇게 느낄 겁니다. 제가 천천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꾸준히 월드 탕주로 느리지만 계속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언제나 이곳에 오셔서 저를 보시면 됩니다. 천천히 꾸준히 월드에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. 삶에 지친 당신에게 마음의 처방전을 드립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아.